여기는 바로바로 덕수궁. 마침 수문장 교대식을 하고 있어서 구경을 한 뒤 돌담길을 따라 걸어요. 먼저 덕수궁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정동 전망대에 올랐어요. 이렇게 한눈에 덕수궁을 내려다보니 새로운 기분이에요. 갑자기 비가 내려 우산을 쓰고 그 전에 제일 중요한 삼성헬스 앱을 켜서 오늘은 얼마나 걷는지 기록을 남겨볼 예정입니다. 정동 사거리에서 오른쪽으로 가다가 덕수궁 후문을 지나면 작년 10월에 개방한 고종의 길을 거닐 수 있어요. 고종이 러시아 공사관으로 피신을 했던 길을 복원한 곳인데요. 옛 러시아 공사관이 있던 곳을 새롭게 단장한 정동공원. 잠시 앉아 쉴 땐 당연히 미에로화이바 한 모금. 정동길의 끝자락엔 돈의문 박물관 마을이 있어요. 옛날 가게들처럼 꾸며놓은 가게를 둘러보니 벌써 이만큼이나 걸었어요. 시원한 미에로화이바 한 병 들고 지금 바로 떠나보세요.